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강원도 평창 봉평에 위치한 휘닉스파크 스키장하고 인접해 있는 아담한 스위트 하우스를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화면 보시면은 저 멀리 산 쪽으로 해서 스키장 슬로프가 이렇게 쭉 보이는데요. 이쪽이 평창 휘닉스파크 스키장이 되겠습니다. 화면 보시면은 저 앞쪽으로 휘닉스파크 스키장 슬로프가 이렇게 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스위트하우스 이렇게 위치 표시를 했는데요. 스키장까지는 약 3분 거리, 1km가 좀 안되는 아주 가까운 거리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 스위트하우스 내부 모습입니다. 이렇게 모던하게 생겼고요. 다락방이 위에 있습니다. 이런 복층 형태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공급 면적은 46.64제곱미터이고요. 전용 면적은 30.51제곱미터입니다. 휘닉스파크 스키장까지 약 900m, 3분 정도 안에 도착을 할 수 있는 아주 가까운 거리가 되겠고요. 매매 가격은 5,900만원입니다. 정말 가성비 높은 그런 세컨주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키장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휘닉스파크 스키장 슬로프가 보이는데요. 바로 옆으로 퍼블릭 골프장도 이렇게 코스가 아주 좋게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영상은 작년 12월에 이렇게 막 개장한 휘닉스파크 스키장의 모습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눈 뿌려가지고 막 개장을 해가지고 스키어들이 이렇게 스키를 즐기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휘닉스파크 스키장은 저도 좀 많이 다녔던 스키장인데요. 슬로프가 아주 괜찮습니다. 특히 보더들도 많이 오고요. 네, 우리나라에서는 그래도 손가락에 들어가는 아주 좋은 스키장입니다. 네, 이렇게 리조트 시설까지 앞쪽에 쭉 보입니다. 현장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스위트하우스 7층에 위치를 해 있고요. 이렇게 복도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관문이고 디지털 도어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으로 쭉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아담한 스위트하우스 가성비 아주 좋은 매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안쪽에 들어오면은 1층 면적입니다. 1층은 이렇게 앞에 창도 보이고 안쪽으로 주방시설이 있습니다. 네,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위에 천정 고도 높게 되어 있어서 창들도 하나 걸려 있고요. 네, 그리고 앞쪽에 발코니가 있는데요. 여기서 보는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네, 저 앞에 안개가 이렇게 좀 껴 있는데요. 이쪽이 스키장 슬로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집 베란다에서 슬로프가 보입니다. 네, 창문 샤시도 이렇게 아주 괜찮은 제품으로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베란다 쪽에 보면은 여기 스키나 보드 이런 거 놓을 수 있게끔 붙박이장도 있고요. 네, 에어컨 실외기도 설치가 되어 있는 게 보입니다. 네, 겨울에 이제 슬로프 오픈하면은 여기서 저 앞에 스키장이 훤히 내려다 보입니다.
스키장이 훤히 보이는 발코니였고요. 네, 높이는 7층 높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모던하게 생겼습니다. 바닥은 좀 리모델링을 할 필요성이 있는 것처럼 보이고요. 네, 그리고 계단 올라가면은 위층에 이제 복층에 이렇게 침실이 있습니다. 네, 주방 쪽은 기역자 형태를 하고 있는데요. 네, 여기 세탁기도 하나 들어가 있고요. 네, 뭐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들은 충분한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상판만 좀 길게 해가지고 세탁기를 아예 붙박이로 이렇게 빌트인으로 넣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관리 상태가 아주 좋기 때문에 약간만 리모델링 하면 아주 충분히 가성비 좋은 세컨하우스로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계단 올라가면 이제 위층에 복층 다락방으로 침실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안쪽으로 화장실 욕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욕실도 그렇게 작진 않습니다. 네, 변기가 있고요. 안에 샤워 부스가 또 별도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세면기까지. 화장실은 뭐 이렇게 아주 작은 면적은 아닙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 붙박이장도 있는데요. 네, 여기는 이제 신발하고 이렇게 스키도 이렇게 놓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네, 또 옆쪽에도 네, 여기도 이제 수납 공간들인데요. 여기는 이불 같은 것도 또 옷도 걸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계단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다락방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네, 위에 올라오면은 다락방인데요. 네, 이쪽에 이렇게 낮게 매트리스 겸 침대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아주 조금 아쉬운 거는 위에 다락 이 층고가 좀 낮습니다. 뭐 서서 다닐 수는 없고요. 네, 이렇게 올라와서 잠잘 때만 이렇게 활용하면 될 것 같고요. 네, 옆쪽으로 아주 멋진 창도 이렇게 시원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평창 봉평 휘닉스파크 스키장하고 가까이에 있는 세컨하우스 하나 소개해 드렸습니다. 네, 아주 가성비 좋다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영상 잘 검토해 보시고 보러 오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